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몰리그에서 나온 RC120B라는 조명입니다. 모델명에서 유추해볼 수 있겠지만 120W의 밝기를 가졌고 B, bicolor, 즉 색온도 조절이 가능한 조명입니다. 과연 이 조명은 영상인들에게 쓸만한 조명인지, 그리고 어떤 용도로 사용하면 좋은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200W짜리 조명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200 정도만 돼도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밝은 편에 속하죠. 하지만 그보다 체급이 조금 작은 조명이 필요했는데 제품 부감 촬영을 위해서 위에서 쏴주는 용도로 또 하나의 조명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마침 스몰리그에서 120W짜리 조명도 판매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바로 스몰리그에 연락을 해서 제품을 받게 되었습니다. 먼저 120W의 밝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말씀을 드려보자면 야외에서 대낮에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태양광을 절대 이겨내지 못하죠. 하지만 저의 작업실 같은 실내 혹은 어두운 곳에서는 차고도 넘치는 밝기를 보여줍니다. 지금 굉장히 어두운 상황이고요. 이 앱으로 한번 컨트롤을 해보겠습니다. 밝기 100으로 했을 때, 그리고 50%로 했을 때, 그리고 한 30%로 했을 때, 30% 정도만 해도 굉장히 충분한 밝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촬영했던 A롤 샷들이 바로 이 조명 하나만 사용해서 촬영을 했었는데요. 조명을 가장 밝은 100%로 설정했을 때 렌즈의 조리개를 최대 개방하기 힘들 정도로 실내에서는 상당히 밝은 광량을 보여주더라고요. 결국 120W의 밝기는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아주 충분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연색성 CRI는 95 이상이기 때문에 다른 동급의 조명들의 광질과 크게 다르지 않다. 네, 좋다는 얘기입니다. 충분히 괜찮은 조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120B 모델은 bicolor 모델이라 빛온도를 2700에서 6500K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실상 대부분의 촬영을 5500 혹은 5600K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색온도 조절이 안되는 120D 모델을 사용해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명의 색온도를 조절할 상황이 분명히 생기긴 해요. 참고로 제 작업실의 레일 조명을 4000K로 세팅을 해놔서 약간 카페 같은 느낌도 들면서 따스한 느낌을 주는데요. 조명을 꺼보고 스몰리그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현재 6500K인데 요거를 4000K로 맞추면 전체적으로 따스한 느낌을 얻을 수 있죠. 색온도를 통해서 특정한 느낌을 얻기 위한 촬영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아쉽게도 리모컨이 따로 없습니다. 대신 다행히도 스몰고고라는 앱으로 제어가 가능한데요. 초기에 한 번만 연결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조명의 전원만 켜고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하긴 합니다. 그래도 이런 리모컨이 하나 있으면 현장에서 누구나 바로바로 그 즉시 제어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앱이기 때문에 조명의 주인장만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면 앱 컨트롤이 굉장히 직관적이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조명의 전원을 켜고 스몰고고 앱을 켜주면 기존에 연결해둔 조명이 바로 나타나죠. 여기서 조명을 켜고 끌 수가 있고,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면 밝기와 빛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9가지의 FX 효과를 지원해 주는데요. 근데 이거 쓰시는 분 있나요? 저는 사실 이런 거 쓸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효과가 다 비슷비슷해서 이 기능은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아무튼 스몰 고고 앱은 상당히 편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조명은 DC 12에서 30V의 전압을 사용하기 때문에 대략 14V의 전압을 가진 V마운트 배터리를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즉 휴대성에서 굉장한 강점이 생기는 것이죠. 굳이 휴대를 안 하더라도 케이블이 주렁주렁 바닥에 끌리는 꼴을 못 보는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V마운트 배터리 활용은 굉장히 반가운 부분입니다. 이 RC120 시리즈를 위한 V마운트 plate도 스몰리그에서 함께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 제품은 지금 바다를 건너서 날아오고 있습니다. 그건 제가 다음 리뷰에서 함께 보여드릴게요. 이 조명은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보엔스 mount를 채택을 했어요. 덕분에 reflector나 softbox 같은 다양한 액세서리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 중이던 softbox도 보엔스 mount라서 이렇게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스몰리그만의 독자적인 mount를 넣어서 자신들의 액세서리를 팔기 위한 전략을 썼다면 저는 이 조명을 안 썼을 것 같아요. 하지만 mount 부분만큼은 이 보엔스 mount를 채택함으로써 확장성과 대중성을 넓혔다. 굉장히 좋은 전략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umbrella mount까지 있어요. Umbrella diffuser는 휴대가 굉장히 편리하고 설치가 아주 빠르다는 장점이 있는데 V마운트 지원되고 umbrella mount까지 있다는 점으로 미루어 봤을 때 RC120 조명은 휴대성에 있어서 굉장히 특화된 조명이 아닌가 싶습니다. 조명의 무게는 1.5kg이고요. 이렇게 들어보면 묵직합니다. 위쪽과 아래쪽이 뻥뻥 뚫려 있어서 열 방출에 효율적이고 기본적으로 RC120 모델은 저소음 팬이 달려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용 중에도 굉장히 조용한 편이고요. 소음 거의 안 들리고 오히려 지금 환풍기 소리만 들리고 있어요. 만약에 본체 온도가 60도가 넘어가면 능동 방열 기능이 켜진다고 하는데 아마 팬이 더 빠르게 돌아가면서 시끄러워지겠죠. 그리고 tilting 관절이 270도까지 회전됩니다. 굉장히 직관적인 제어판과 두 개의 컨트롤러를 통해서 밝기와 빛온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조명을 완벽하게 수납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형태의 휴대용 가방이 제공됩니다. 제가 이 조명을 며칠 사용해 봤는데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아주 만족스러웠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조명에 젠볼 softbox를 함께 달아서 제품 촬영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광질이나 밝기가 꽤 괜찮아서 저를 촬영하는 A롤 촬영에도 현재 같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 계속 사용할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보시는 대부분의 리뷰가 이 조명으로 촬영한 영상일 겁니다. SmallRig RC120 조명은 V마운트 배터리가 지원된다는 점과 umbrella mount가 있고 휴대에 특화된 수납 가방에 함께 제공된다는 점으로 봤을 때 휴대에 있어서 굉장히 특화된 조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처럼 실내에서 붙박이로 사용을 하다가 상업 촬영에 있을 때 가볍게 들고 나갈 수 있는 아주 쓸만한 조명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